자, 오늘 아침 몸 상태입니다. 어우, 근데 도로 지방이 찌는 것 같은 근육이 커져야 되는데. 자, 뭐 지방이 늘 때 늘더라도 어떻게 하다 보면 근육도 같이 늘겠죠. 오늘 하체입니다. 어우, 체중 달아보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주스는 골드키위, 사과, 시금치를 넣은 사과 주스입니다. 아니죠, 키위 주스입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4일차죠. 74일차. 현재 시간 8시, 이거 왜 안 나와? 8시 18분입니다. 후! 아침을 또 가볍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이제 피자를 먹고 잤더니 사실 아직까지도 약간 피자를 먹은 듯한 느낌이 납니다. 지금 먹고 바로 잤더니. 자, 그럼 아침을 가볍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인 요거트 이거 알고 보니까 450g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한 200에서 한 220, 30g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렸던 아침 주스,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먹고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운동을 막 마치고 왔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51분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10시부터 11시 한 10분 정도까지 한 70분 정도를 하체 운동과 복근 운동을 이렇게 마치고 왔는데요. 원래 운동 끝나자마자 제가 이제 식사를 하는데, 원래 지금 시간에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와, 하체 운동을 하고 왔더니 식욕이 사실 속이 좀 이상해서 지금 밥이 사실 안 땡깁니다. 그래서 일단 가볍게 보충제 신타식스 2스푼 일단 먹고 좀 이따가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점심 먹을 때 뵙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신타식스 2스푼 이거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12시 41분입니다. 아까 전에 한 12시쯤에 보충제 한 잔을 먹고 이제 하체를 끝내고 막 너무 힘들었었는데 이제 조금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 좀 양이 많네요.
자, 보시면 밥이 평상시에 담았던 거보다 좀 양이 많죠. 오늘은 충분히 400g이 넘을 거, 400g 정도 될 것 같고요. 충분히. 그리고 닭가슴살 200g에 양배추, 양상추, 그리고 밑반찬입니다. 요거는 오이김치고요. 요거는 뭐 이마트에서 파는 떡갈비라는 그 상품인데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죠, 세 번째 끼니죠. 아까 전에 두 번째는 보충제로 먹었으니까. 자, 다 먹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세 번째 끼니 점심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점심 식사 전에 보충제를 마시고 점심 식사를 해가지고 이 저녁까지의 텀이 굉장히 길어졌는데요. 지금 시간 6시 37분이고요. 그래도 이제 점심에 밥을 평상시보다 많이 먹어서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았습니다. 그러면 요 저녁 식사 보여드릴게요. 밥 한 300g 정도 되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200g에 hash brown potato 2장, 그리고 두부랑 호박이랑 버섯이랑 이렇게 해서 찌개, 그리고 나머지는 야채, 피클류입니다. 그러면 오늘 네 번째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9시 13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총 4끼를 먹었고요. 이제 하여튼 그 전날 좀 과하게 먹은 날은 그 다음날 아무래도 좀 식욕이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총 4끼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금요일 저녁이기 때문에 뭐 영상을 남긴 추후에 제가 뭘 추가를 먹게 되면은 영상을 담아서 그 다음날 영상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은 하체를 했고요. 하체 운동을 하고 나니까 속이 좀 안 좋아서 덜 먹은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 나가서 제가 운동을 배우던 공간에서 이성현 선수와 같이 운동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내일 같은 경우는 가슴이랑 이두 운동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식사 영상과 운동 영상도 담아올 수 있으면 담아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좋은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